네, 여러분 언제까지 대장주 위주로만 투자하실 겁니다. 전체 자산 구 위 비트코인은 올해 두 배 반이나 올랐고, 팔 위 메타는 이제 세 배, 칠 위 엔비디아는 네 배까지 올랐습니다. 이제 국내 증시 빼고 다 올랐는데 그래도 이 종목 저 종목 차트 보면서 상승 여력이 충분한 종목을 초이스해서 수익을 봐야 되는데, 이 종목 저 종목 차트를 쭉 보면서 이거 구십구 퍼센트 상승할 종목이다 판단이 들어 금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종목 말고도 다른, 다른 뭐 상승 여력 충분한 종목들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기재되어 있는 번호로 연락 주셔서 숫자 오 번 문자 보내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이 하이록코리아입니다. 어, 하이록코리아. 어, 하이록코리아는 어, 관 이음새 밸브를 조-, 제조하면서 판매를 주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관 이음새는 파이프를 이어주는 것으로 병형이나 이제 마-, 마감, 연장을 통해 이음을 하고 있습니다. 쉽게 풀이해서 유체를 이송하는 파이프 또는 튜브를 이어주며 방향이나 직경을 변경, 마감, 연장해주는 역할로 밸브는 컨트롤 라인에서 유체 또는 기체의 흐름을 제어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이록코리아의 매출 현황을 보면은 발전 설비나 석유화학에 사용되는 하이록 피팅이 약 사십 퍼센트 정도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두 번째로 배관용이나 기계장치에 사용, 사용되는 하이록 밸브가 삼십삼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 하이록코리아의 기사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특별한 악재도 없고 되려 긍정적인 기사들로만 어, 체크가 되기 때문에 당분간의 큰 하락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제 하이록코리아의 실적을 좀 살펴볼 건데, 어, 매출액을 보면은 꾸준하게 들어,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출은 기업의 성장성을 평가하는 지표인 만큼 기업이 성장하고 있다는 판단할 수, 어, 판, 성장하고 있다고 판단할 수 있겠죠. 영업이익 역시도 어, 이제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도까지 작은 폭으로 증가하다가 이십이 년부터 영업이익이 급등하면서 전체적으로 우상향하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살짝 의아한 거는 이제 부채 비율인데, <coughs> 어, 이상할 만큼 낮은 수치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 퍼센트도 안 되는 수치인데 실적을 조작할 수 없으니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따라서 부채로 인한 리스크는 없어 보인다. 그리고 피이알 또한 어, 동일 업종 대비해서 낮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순이익 대비 주가가 저평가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이제 배당 또한 꾸준하게 증가 중인데 최근, 어, 가장 최근에는 팔백 원으로 배당 수익률이 역, 육, 어, 이제 이 점 구일 퍼센트입니다. 이상적인 우상향 퍼센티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어, 그래프로 봤다면은 정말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그래프라고 생각이 됩니다. 매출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성장성이 좋습니다. 유보율 역시 상당히 좋은 높은 편으로 이제 우량한 기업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영업이익인데, 이제 지지부진했던 영업이익이 이십일 년도부터 크게 성장하면서 유지 중인 모습입니다. 옆에 분기별로 봐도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 기업의 실적 주가와 곧 연결고리이기 때문에 어, 이피에스라든지 알오이라든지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라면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셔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차트를 좀 볼게요. 어, 이제 뭐 해당 차트는 월봉 차트인데, 오랫동안 하락하던 주가가 이제 이천이십 년을 기점으로 상승하는 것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표시해뒀던 추세선을 돌파하는 모습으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추세선은 전고점이나 전저점을 이은 선으로 차트는 특정 형태로 상승 또는 하락하는 경향이 높습니다. 차트를 분석할 때는 반드시 추세선을 사선에, 사전에 미리 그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어, 그리고 상승 또한 저점에서 이어보니 추세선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상승 추세선이 깨지지 않는 이상 주식을 가지고 있어도, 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보면은 어, 이제 일봉으로 보면은 조금 더 다이나믹한 움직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그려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추세선 보이실 거예요. 어, 이제 그, 이 큰 특징은 평행선 안에서 주가가 움직인다라는 건데, 주가는 관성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평행선 안에서 움직일 확률이 높습니다. 만들어진 평행선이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 또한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고, 다만 평행선이 고점에서 주식을 매수하면은 물릴 수 있는 점 참고해 두시길 바라면서, 고점에 물렸다, 대응을 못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대응법 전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매수는 되도록 평행선 저점 라인에서 매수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겠습니다. 현재 주가는 평행선 중간 라인쯤에 위치하고 있는데 약간 애매한 위치라서 저라면은 본인 시드의 삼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만 진입을 하고 평행선 하단에서 나머지 매수를 할 것 같습니다. 자, 하이록코리아 주가를 전망해보자면은 재무적으로도 우상향했습니다. 악재 또한 없고 되려 호재만 가득합니다. 차트 쪽, 어, 차트 또한 우상향하는 평행선 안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어, 다만 단기적으로 평행선 중간 라인의 주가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아래 공간으로 떨어질 수 있는 점, 이 점은 꼭 염두에 두시기 바라면서 비중 조절하고 평행선 하단 부분에서 추가 매수 하시는 방향으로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어디까지나 저희 어, 주관적인 생각이니 뜻대로 흘러가지 않을 수도 있으나 그럴 경우 대응법, 대응법이 가장 중요한데 이러한 부분들 전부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금일 소개해드린 종목 외에 다른 종목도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기재되어 있는 번호로 연락 주셔서 숫자 오 번 문자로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